계절학기 종강 날짜 혹시 언제인지 아시나요? 네, 압니다. 알려주실 수 있나요? 네, 알려줄 수 있습니다. 안 알려줌. 알려주지 않아. 에이, 난 못해도 내 점수가 극인 줄 알았는데 씨, 그냥 코미디였어. 야, 얘 드립 좀 쩌는데? 교수님, 잘 지내세요? 아, 왜 잘 지내세요? 야, 이거 아, 뭔가 온도차가 너무 다르지 않냐고. 네? 교수님, 저 예쁘다고요? 아, F라고요? 시험 범위 크, 그렇게 큰 건 안 들어간다고? 내 머리에는 다 안 들어간다고? 오이 오이, 이대로 가다간 학고라고. 그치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너가 고통받지 않는걸. 다들 시험 기간 때는 하나의 글짓기 실력이 느는 것 같아.